와우! 크리스마스 파티예요. 큰 저택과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고 두 명의 빡빡이. 안녕하세요. 패트릭이에요. 오늘은 방역 수칙을 안 지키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인 미만은 모이면 안 됐는데 이 사람들은 오 인 미만이 훨씬 더 돼 보입니다. 이러면 안 돼요. 오? 호호호호. 여러분 들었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왔나봐요. 호호호호호. 썰매 소리도 들리고 뭐 그분의 목소리도 들리네요. 어? 어딨어? 산타? 방금 썰매 소리가 들렸는데? 여긴 거야? 산타? 뭐 계단이자? 일단 닫고. 어이! 이건! 이럴 줄 알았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저를 잊지 않고 엄청 재밌는 장난감을 주셨네요. 하지만 지금은 쓸 때가 아니죠. 물론입니다. 지금은 쓸 때가 아니죠. 저는 일단 산타 할아버지를 좀 만나고 싶습니다. 산타를 만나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어? 호호호호! 산타? 어딨어? 산타? 산타가 여기 어딘가 들었는데? 호호호호. 어? 여기가 뭐야? 여기가 산타 기지였구나. 루돌프! 루돌프 어딨어? 루돌프! 아, 이게, 이게, 이게 루돌프 고기. <laughs> 루돌프였던 것. 아, 여기가 산타 할아버지 기지네요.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 옷이 왜 빨간지 아십니까? 바로 어린아이들의 피가 보이기 때문에 감춰야 돼서 옷을 빨간색을 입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산타 할아버지는 사실 살인에 미친 킬러였죠. 그러니 저희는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호호호호. 산타 할아버지 기다려주세요. 제물이 곧 갑니다. 여기 산타가 이런 도끼 들고 다녀도 되냐? 이거 너무 안 좋은데?
뭐야, 역시 산타가 아니라 산타복을 입은 나쁜 악마였구나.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이천이십 년 산타는 오지 않아. 어린이들이 모두 집에 있거든. 이 빨간색 옷은 피를 감추기 위함이 맞았어. 그러니 어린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선 내가 산타가 돼야 돼. 호호호호. 어린이 여러분, 호호호호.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아이들에게 줄 선물이 넘쳐나는구나. 호호호호호. 호호호. 어린이 여러분, 나쁜 어린이가 되면 이렇게 됩니다. 제물로 바쳐지게 되죠. 호호호호. 호, 뿅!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안 된다, 이놈들아. 날 절대 살아서 데려가지 못할 거다. 내 옷이 왜 빨간 줄 아나? 바로 내가 흘린 피를 감추기 위해서다. 호호호호. 호호호호. 하하, 보이니? 안 보이니? 호호호호. 너 착한 어린이였니? 나쁜 어린이였니? 호호호. 오우, 멋있는데? 하하, 어떻게 알았어? 뿅! 호호호호호. 오, 아무도 의심 안 해. 좋았어. 아무도 의심 안 해. 좋았어. 아무도 의심 안 해. 잘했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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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산타 복장이 최강입니다. 와우. 산타 밤에 어울리는 정말 멋진 도시야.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호우호우호우. 착한 어린이가 되세요. 안 그러면 제가 찾아갑니다. 호우. 와, 멋있다. 어이, 야, 이, 자, 이, 자, 어짜, 오. 어, 얘들 너무하잖아. 난 선량한 산타라고. 호우호우호우. 좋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착한 어린이가 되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세요. 저는 루돌프를 타고 떠납니다. 호우호우호우호우호우. 안녕.